2025년 12월부터 2026년 3월까지 제7차 미세먼지 계절관리제가 시행됩니다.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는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이 잦은 12월부터 3월까지 서울시와 서울시민이 함께 집중 관리하는 대책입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외출을 자제해주세요. 외출 시에는 꼭 마스크를 쓰고 외출 후에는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고 이동할 시에는 따릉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주세요. 차량 공회전은 그만, 친환경 운전 습관을 실천해주세요. 적정 실내온도 20도 이하를 유지하고 낭비되는 대기전력은 줄여요. 적절한 환기와 실내 물걸레질도 도움이 됩니다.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은 서울 전역에서 운행이 제한되고 배출 사업장과 공사장은 서울시가 집중 관리합니다. 취약계층 이용시설에서는 실내 공기질 특별 점검이 실시되고 주요 도로의 청소가 강화되어 깨끗한 도로를 유지합니다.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 서울의 맑은 하늘, 우리가 같이 만들어봐요. 서울시 미세먼지 계절관리제.